Are you ready?
Doing nothing, nothing, swag, swag, a day around, round. People know you frontin', showing me you got it. You always get the plan A, 'cause I'm on mission like the dust. Never need a plan B, stick it to your memory.
Are you ready?
태국이 어, 대부분 사람들이 그 사실 우리 힐사이드 같은 경우는 좀 지방에 있고 그래서 이제 무제한 골프라는 골프 어떤 개념에 칠 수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한국 분들이 거의 그런 골프장 경험들이 많다 보니까 어, 소위 말하는 우리 파타야나 뭐 방콕 시내나 이런 데 대부분 짧게 오시는 이유가 이제 기본 비용이 비싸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여기 골프장 갭, 그 가- 그린피 가- 갭이 엄청 커요. 그러니까 어제도 얘기했지만 한 만 원서부터 뭐 수십만 원까지 하니까. 우리 파타 저희가 손님 모객하는 거는 손님을 모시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홍보비 좀 쓰고 요금 더 낮추고. 근데 골프는 특히 입소문이기 때문에 한번 왔다 가신 분들이 아 거기 갔더니 뭐 가격 대비 그냥 골프장도 괜찮아. 그냥 뭐 어? 태국인데 밥을 그렇게 줘? 한식으로 이렇게 잘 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모든 상품의 가성비라는 거, 가성비, 가심비라고 요즘에 얘기를 하는데 뭐 내가 만 원에 백만 원짜리 대우를 받을 수는 없겠으나 적어도 내가 만 원을 냈는데 한 만 이삼천 원 정도 대우를 받았다고 하면 사실 이용하시는 분들도 좀 더 어떤 여-, 그 여행에 나름대로의 만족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제가 찾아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면 우리 내부적으로 볼륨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감대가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본사에서 아 이제 또 어딜 개발해. 그러면 아 우리 본사에서 개발하면 상당히 이건 분명히 또 가성비 좋은 곳을 할 거야. 아, 그런 그게 바로 이제 신용이 될 거고, 그 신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러면 다른 내가 가서 이용을 해도 아니면 누구한테 소개를 해도 늘 그냥 마음 편한 곳이 되잖아요. 여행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좀 힘드냐면 워낙 주관적인 그 생각들이 많다 보니 어 나는 가서 좋았는데 다른 분을 소개했더니 어 어떻게 그분들 소개했냐고 그래서 본인들만 오신 경우도 너무 많거든요. 네, 그런 것들에 좀 이렇게 좀 불순물들을 많이 제거해 보는 것이 또 제 나름대로의 꿈이고, 그래서 어느 누가 소개해서 왔는데 가보니까 괜찮더라. 아, 이 정도면 뭐 이 금액에 이 정도 만족한다. 아, 내가 정말 어려운 시간 어, 사 일, 오 일, 육 일 이렇게 빼서 왔는데 해외까지 나왔는데 이거 내가 무슨 뭐 하는, 뭐 하나 싶, 뭐 하나 싶다는 생각이 들면 이건 되게 실패한 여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골프는 상당히 중독성 운동이기도 하고, 또 좋은 것은 쉽게 누구랑 조인해서, 요즘은 이제 내가 굳이 네 명 안 맞춰도, 예전에는 다 해외를 가려면 네 명, 여덟 명, 또 항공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뭐 열두 명, 그 인원 안 모이면 못 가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요즘은 워낙 이제 특히 태국 같은 경우 현재도 어, 어프로치 할 수 있는 항공이 많다 보니까 혼자 오셔도 언제든지 현장에서 누구랑 조인해서 같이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그러다 보면 거기서 또 새로운 대인관계도 탄생을 하고, 그 일을 계속 제가 한 이십 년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더 규모를 더 키-, 규모도 있고 그 퀄리티도 좀 더 챙기는 구조를 더 하-, 만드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하고, 아마 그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그래요. 저희가 골프장을 임대도 하고 뭐, 어, 여행사 에이전트로서 계약도 하고 하는데, 서로 상대, 그러니까 우리 파트너들하고 서로가 계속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였죠. 상황이 이러니 뭐 어떤 때는 요금도 서로 협의할 수도 있고 서비스 부분도 협의할 수 있고, 또 고객들하고도 계속 대화를 하는 거죠. 어? 내가 볼 때는 이 정도는 이 정도 요금을 지불하면 좋겠는데 고객들은 그게 안 맞다고 하면 또 그거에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낮춰보고, 그래서 아까 말대로 말씀드린 대로 가성비를 좀 높이는 데 주력을 해왔고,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박리다매 했죠. 박리다매 하고, 저는 저희 다, 당장의 수익도 수익이지만 일단 지-, 우리 직원들이 같이 일하면서 좀 행복하고, 그래야 또 직원들이 우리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잘 할 거고, 그러면 그 다시 고객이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왔다고 거기를 안 가는 게 아니라, 여행은 보통 대부분 한 번 가본 데는 잘 안 가게 되는데 골프 투어는 그러지 않거든요. 이번 달에 왔다가 다음 달에 또 오실 수도 있고, 내가 편한 곳을 자꾸 가게 돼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신경을 계속 써왔어요. 그러니까 좀 적은 마진이라도 적은 수익이라도 좀 줄여가지고 그걸로 다시 고객들한테 저희도 돌려드리고, 그랬더니 그 고객들은 다시 여기로 오시는데 저희는 홍보비가 들지 않을 정도로 계속 그분들이 입소문 내주시고, 또 한 번 올 거 두 번 와주시고, 뭐 삼 일 계시고 오 일 계셔주고, 이런 것들이 계속 좋은 순환으로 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코로나 때도 어려운 시기지만 잘 버틴 것 같고, 네, 그래서 그걸 지나고 났더니 지금 이렇게 좋은 기회로 다시, 어, 출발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예전부터 이제 중국도, 중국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중국이 지금 뭐, 전 정치적인 문제는 모르겠습니다만 좀 환경이 좀 예전하고 좀 달라지고 있고, 그다음에 중국은 골프장을 외려 줄이는 추세라서 요금이 좀 올라가고 있고, 뭐 항공 요금도 좀 그렇고, 아직은 뭐 비자 문제도 정리가 안 돼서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나, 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관광지인 뭐 하이난 같은 경우, 해남도 같은 경우는 이미 아, 항공 전세기라든지 골프장 계약 등을 물밑 작업을 하고 있고, 아마 그거는 그 지역 분들과 협의해서 이제 같이 저희 회원들을 모시는 서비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본은 사실 지금 한 절반 이상을 넘어선 것 같은데 골프장 인수를 하고 있는데 거의 지금 윤곽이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멀리는 사실은 다 우리가 꿈의 관광지가 하나 있는 곳이 이제 하와이인데, 뭐 지금 이미 한국 분들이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골프장도 많습니다만 저희가 하고 있는 곳이 약간은, 어, 정말 경험해 보고 싶은 곳이긴 한데 그 부분은 좀 이렇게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진행하는 것들이 좀 아직도 많이 남아 있고 또 정리해야 될 것들이 있으니 말이 앞서는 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또 회원들한테 이상한 기대를 드릴 수 있잖아요. 근데 어, 지금 나열한 것들이 아주 되게 빠른 시간 안에 윤곽을 좀 드러낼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그 골프장의 가격은 금액이라고 하는 건 일반 상식적으로 가격 금액이 당연히 있죠. 골프장은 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코스를 관리해야 되고 또 어, 코스 관리하는 직원, 그다음에 관리 비용 모든 게 들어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어쨌든 GTX 글로벌은 상당히 많은 유저들, 우리 회원들이 와서 이용을 하실 거기 때문에 그걸 최저화해서 일단, 어, 일단 홍보한다는 개념도 크고, 어, 그, 그것을 같이 공유한다는 차원이 크기 때문에 원가 개념으로 일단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먼저 보여드리고 우리 좀 더 GTX 글로벌의 미래를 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제 의도가 좀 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시는 그런 그린피의 어떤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당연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나, 저희가 직접 코스 관리하고 저희가 직접 케어해서 객실 제공하고 저희가 직접 음식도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그런 중간 과정의 비용을 다 빼서 이걸 회원들한테 돌려드리겠다 하는 게 가장 큰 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좀 더 인프라가 많이 넓어지겠죠. 그, 그, 제 뭐냐, 쉽게 말씀드리면 태국 외에도 이전에 이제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좀 지금 요즘에 좀 극명하게 골프투어도 좀 달라져 있는데, 이전에 했던 것들도 좀 다시 찾아오고 또 새로운 상품도 좀 개발할 수가 있을 것 같다. 왜냐하면 그게 자금적인 부분보다도 유저들이 일단 있어야 우리가 그 새로운 골프장을 개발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가까운 예로 뭐 일본이라든가 지금 뭐 진행하고 있는 하와이 쪽이라든가 이런 쪽도 고객이 오지 않는다면 골프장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기존에 하던 다른 업체에 비한다면 좀 더 박리다매로 할 수 있고, 또 우리 회원이 많다고 하면 당연히 그걸 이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미래가 좀 더 투명해지기 때문에 좋은 순환으로 만들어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주 오 회 주 오 일 근무하던 거 주 사 일 근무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점점 여가 시간도 많이 늘어나고, 특히 골프 쪽은 연세가, 우리가 나이가 먹고 나, 연세가 드신 분들도 계속해서 이용할 수 있는 운동이다 보니 뭐 다 백 세 시대가 되어 가고 있고, 실제로 저희 힐사이드 골프장에 연세 칠십 대, 팔십 대 된 분이 상당 부분 오셔가지고 장박을 하시는 이유는 그만큼 소일거리도 되는 부분이 있고 운동도 하고 또 좋은 공기에서 시-, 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더 개발해 가고, 단 여기에 실버 계층만을 본 게 아니고 이제 요즘에는 엠지 세대들도 골프를 하기 때문에 그런 need에 맞는 A부터 Z까지 어떤 골프, 토탈 골프 투어의 어떤 개념을 좀 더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싶다 하는 차원이고, 이미 이것들은 이제 최-, 최근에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아니고 코로나 이전에 했던 것들을 좀 더 지금 다시 재진행한다, 이런 개념입니다. 예. 골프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그 우리가 지금 사실 골프를 하다 보면 서로 간에 많은 인간관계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인간관계를 만들면 서로 간에 아까도 말씀드린 나이가 먹어가면 친구들이 줄어들잖아요. 근데 이 골프라는 걸 통해서 골프 친구들을 좀 만들어서 골프 인연도 좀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고, 또 그 대신 골프라는 게 지금 국내적으로 보면 너무 비용이 비싸다 보니 사실은 해외 나가는 게 저는 백 퍼센트의 어떤 정의라고 보진 않습니다만, 좀 더 해외에, 어, 이미 되어, 장치가 되어 있는 것들을 저희가 인수 또는 임대를 해서 그거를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테니 그 안에서 우리 회원들끼리 또 재미난 골프 어떤 소사이어티를 만들어 가셨으면 또 저희도 또 좋은 어떤 그런 보람을 느낄 것 같습니다.
네.